났어. 금속 소리 났어.
큰 지붕 템퍼. 템퍼 쏠게. 템퍼 계속 쏠게 내가.
야, 라이트 올라왔어. 큰지붕 가디까지. 큰지붕 대 은신.
라이트 은신.
은신. 큰지붕 점프 중.
큰지봉 가니.
은신 큰지붕.
아, 왜 안 맞냐?
아, 이것도 맞춰줘.
아니 초포 아니 초포 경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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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격.
가니 경사.
없어 없어 째봐 이거.
어제
찔게.
판 세포야. 큰지붕 스팅.
앞들 안 보여. 앞들 안 보여. 앞들 내려와봐.
라이트 여기 있어.
내려와. 앞들 내려와봐.
네네네네네네네네.
나 들어간다.
다섯 다 보여? 다섯 다 보여?
어, 어.
그냥 나 올라갈게.
폭, 정현아, 폭.
벤시 큰 지붕, 벤시 큰 지붕.
나 버텨봐 이거.
해봐, 해봐.
야, 라이트 정면 막았어.
야, 큰 지붕에 뭐 있는데?
여기 넷, 여기 넷. 갑판좀 넷.
미트스 미트스 주첩 막게. 막았어.
라이트 맞춰놨어, 라이트 맞춰놨어.
나 이거
야, 날리면 안 돼! 아이, 나 죽을 뻔했다, 와.
해봐봐.
너는 나 끌었어. 아, 팔아갈게.
앞들 클리어. 앞들 클.
들어가봐, 들어가.
아, 씨발 못 들어갔다.
규진아, 너 오래 버텨야 돼. 야, 이거, 나 이거, 규진이한테 몇 명 보이지?
어.
지금?
나 죽을 때 내 보였어.
형 뒤에 안 보이긴 해 아직.
헐.
죽어? 규진아?
여기 다섯, 여기 다섯.
형 들어가 있어봐. 나 여기서 맞고 갈게 그냥.
아, 기다려.
나 질주 있어. 내가 어찌든 올게.
알아, 알아, 알아. 다섯 보인다며.
아, 성강 개새끼야.
터널 왔어.
어. 벤시 여기 있다.
신한수 진짜 걔 양민처럼 뒤질래? 야, 사격장 밑에 스폰. 뺄게, 그냥. 안전하게. 매드, 야, 매드, 매드, 그, 사격장?
매드였어. 이쪽에 매드였어.
아,
야, 지붕, 큰 지붕.
큰지봉에서, 아, 큰지봉 그대로.
미테스.
나 밑에 대기야. 나 밑에 대기야.
큰 지붕 미테스. 이거 붙을게.
어.
아이고.
야, 옆쪽 막아봐.
아비.
야, 앞들 간다. 아니다.
어디로 가?
큰 지붕, 큰 지붕 해서.
계속 큰 지붕이야.
큰지붕 뒤죽 끼고 달린다.
어디야?
앞들 쪽, 앞들 쪽, 앞들 쪽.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간이가 더 빠르네.
<laughs> 이러졌어 가다가.
나 하나 포, 나 하나 포.
둘.
사격 둘.
털집 팔고 매드.
격장 둘이야. 이거 매드 격장이야.
아, 사격 간다. 사격 간다. 어. 아, 나 실수했어. 미안.
까비.
어, 나이.
나 좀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laughs> 씨. 나이스 팀 별로.
대역질 번이한다.
<laughs> 씨발. 존나 웃기네. 갑판이랑 사격장이랑 배드민턴 하는데 공이 제일 센네. 자기가 팔라딘 제일 잘하는 줄 알아.
와, 진짜 대박인데?
그디 슈퍼 땅 끄.
개소리야.
그디 이제 앞들이야.
네, 다 같이 들어가자, 이거. 그렇지.
어, 안 들어갈 수 있어. 나 여기 스폰 볼게 여기서.
다 들어가자, 이러면.
일로 와.
부엌에 템퍼?
일단 템퍼 하나 지키고.
맞아?
여기 템포 하나.
문 열어볼까?
야, 러지 뭐야?
두 명 찍힌다.
셋, 아, 셋, 셋, 셋. 나 알갈이야, 이제.
홀링.
넷이야, 넷.
알갈.
1층에 넷.
야, 얘네 개 많이 맞았어.
여기 템포 하나.
여기 넷이야.
여기, 세 마리, 들어오면 하자, 들어오면 한다.
야, 런처 이거 지금 쏴봐. 런처 쏴봐. 런처 쏴봐, 지금 계속.
태풍방 나오면 바로 패스.
여기 템포 하나, 여기 템포 하나.
야, 간 다 부셨어. 간 다 부셨어. 야, 지금 개피야. 지금 개피야.
아니, 들어오면 하자, 들어오면 하자. 플링.
개피야, 개피야.
건 못 녹여?
좀 많이 있겠네, 여기.
아, 야, 하나 차징으로 죽었다. 하나 발사 차징으로 죽었다. 조심.
해봐, 해봐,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펜시 해봐.
야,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이거 나가지 마봐.
대피.
나가지 마봐, 나가지 마봐, 나가지 마봐.
아, 너희들도 죽여야 돼.
겐시 노이드. 노이드 둘이야.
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야, 발사, 아, 이거 팔라 장전해봐.
난 장전할게.
어, 장전해봐. 간 부셨다.
안 죽겠다, 이거.
정말 안 보여. 스팅이야, 스팅? 야, 템퍼 스팅. 둘.
학살 있어? 규진아? 아, 나 학살 돌았다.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야, 그럼 나랑 바꾸자.
아니야, 그중에 해,
규진아, 나랑 바꾸자.
어.
나 해봐, 나 애가 할게, 선수야.
야, 막아봐, 막아봐.
예.
팔라 밀어줄게, 밀어줄게, 이거 그냥.
스팅 피 잔뜩 빼놓게. 아니, 템퍼 피 빼놓게.
야, 여기 한 템퍼 하나야. 거의 두 마리만 보면 돼.
나 나왔어.
야, 뒤에 템퍼 들어온다.
가, 스팅 축소 없어, 스팅 축소 없어, 얘들아.
야, 나 장전해야 돼.
해봐, 해봐, 장전해봐.
축소 없어, 축소 없어.
아, 했어, 했어, 했어. 야, 그냥 이거 이기면 돼, 이기면 돼, 이기면 돼.
1층은 템퍼랑 들어온다.
나이스. 아, 이게 너무 사기야, 이게 진짜. 욕심부려.
아, 근데 그게 좀 애매했어. 런처가 근데 런처를 너무 많이 맞았어, 내가.
니 몇 탄창 썼냐?
일단 한 탄창에서 근데 한 탄창에서 한 세 발 맞고 마지막 10발 다 맞았어.
음, 음,
그것도 아니 그러니까 한 명만 맞은 게 아니라 세 명이 다 맞았어 그냥.
음. 야, 다락에 스프레이 뿌려졌는데? 작은 지붕인가?
큰 지붕 있어. 하나 하나 큰 지붕 하나 하나 하나
아,
나 없어.
있어.
씨발, 야, 나 뭐로 밴시했어.
어, 형 내가 뭐지?
그럼 제가 라좀 할게요, 그러면.
어, 나이스.
매드 야 매드 1층 매드 1층.
큰 주먹이 하나?
아, 야, 큰집 간판 올라갔다.
이러면 사격 할까? 아, 사격이
딱 하나야 매드 하나.
끌었어, 끌었어. 아, 미안. 안 끌었어. 와, 이게, 아다리가.
차가 매드 하나.
야, 뒤 창현아, 옆수가 하나, 옆수가. 내가 어그로 끌게.
어, 야 매드가 아니라.
야, 사격장 떨, 사격장 떨. 엽서 버려, 엽서 버려.
옆수도 하나?
<coughs> 어, 바로 바로.
홀링 있어?
어, 할게.
아, 나.
홀링 하는 중. 끌었다.
끌.
끌었다.
떨어졌어.
어디로?
앞서고 쪽.
앞두고 줘.
씨발.
야, 옆으로 안 보인다.
얘 질주 있어?
어, 나 이거 그냥 앞에서, 아, 이거 그냥 간이 기다릴게. 폴링 안 뺀다.
어.
어, 씨발.
우와!
야, 이거 터널.
와, 이거 안 떨어진다고? 아, 이거 안 떨어질 줄 몰랐지.
떨.
떨어진다.
짤짤.
나이스.
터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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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널.
어, 아니, 나 이거 <clears throat> 손 꼬여가지고.
이거 창현아, 나 숨어있자, 계속.
올려주고 갑판까지 뛰어가라고?
아예 그냥 처음부터 올리고 있을까? 창현아? 어떻게 할까?
스폰 보고. 멀면은 숨고 가까우면 그냥 바로 올리자.
아, 그러자. 오케이. 그게 맞다. 그게 맞다.
아니 고바라 너는 갑방 가라고.
아니, 난 또 올려주고 갑판 가라고 하는 줄 알았네. 씨.
개소리야, 이 새끼는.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그렇게 말했다고 거의.
니한테 바라는 거 없다니까?
아니, 그렇게 말을 했다고, 씨발.
<laughs> 봤다.
일로 가봐.
와봐, 형 와봐, 형 와봐. 뒷방 해봐, 뒷방.
헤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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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비다.
뺄게.
아, <laughs> 씨발.
헤비했다.
아, 왜 걸리냐고, 개
조심.
어디야?
병신년아.
창현이 어디로 빼?
아, 쟤 나한테 왔다고, 씨발. 탔어, 탔어. 야매 에비야.
아, 상자에 숨지 말라니까.
어디? 어디로 빼냐고.
세트라고, 나 씨발려나.
아, 죽어? 앞에 갈라 했는데.
<laughs>
<laughs>
야, 헤비야, 헤비.
아, 왜 헤비 만드냐고. 함정 걸리잖아.
앞, 벽장에 스팅 하나 있다.
변시 있어.
떨어지면서 해봐, 계속. 내가 계속 쏴줄게, 이거.
벽장 스팅.
어.
스팅 계속 묶어줄게.
얘네 라이트를 못 봤다.
템퍼 근지붕. 헤비 보였고.
벤시 플링.
폴링.
얘 내가 끌렸다. 이거 가발이 가발이. 나이스.
얘 라이트 없는 것 같은데?
벤시 있어, 벤시.
뭐야? 나 칼라 장전?
야, 나 떨어졌다.
폴링.
이거 스틱 싸줄게, 스틱 싸줄게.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
아, 오케이. 야, 템퍼 쏴줄게. 치권이 쭉 빼봐, 쭉 빼봐.
항상 옆쪽으로 들어가야 돼, 옆쪽으로 들어가야 돼.
옆쪽으로 돌려, 옆쪽으로 돌려, 옆쪽으로 돌려, 옆쪽으로 돌려. 나 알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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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끝났어. 옆에 안 봐도 돼, 옆에 한 번 안 봐도 돼.
알가, 씨발.
거기 몇 명 보임 지금?
스틱 5번 보이는 것 같아. 4명. 최소 4. 야, 벤시 쏴줄게.
정면 안 봐도 돼? 옆에만 봐, 옆에만 봐, 옆에만.
벤시 쏴줄게. 어.
나 씨발.
폴링?
옆에 보라는 소리. <laughs>
어이구, 시체 두 개가 있네.
사냐, 사냐? 오야, 뭐야? 아, 마지막에 던진 거.
마지막에 팔라 안 들었으면
아니, 폭을 그냥 안 타고 다 던지네. <laughs>
그니까.
그러니까. 폭 한 세네 개 날아오던데.
어, 맞아.
앞돌 안 보여.
야, 삭 하나, 둘, 큰 지붕.
나
야, 씨발, 야, 야.
세계형 둘이야?
잘하냐.
이거 옆수가 안 와도 돼? 항상 옆수가 안 와도 돼. 나 옆수가.
야, 너 녹인다.
야, 이거 창현 쪽 가져야 돼.
들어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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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갈게. 어, 씨발.
살았어.
얘네 뭐 두더지 잡기 하냐?
야, 매드랑 필잭.
뭐야?
카파 둘.
아니, 들어왔어. 아니, 야, 가든 켰어, 얘 가든 켰어.
가자 뺐어.
일찍 바로 플랭 해줄게 그러면. 끌었어 팔라딘.
야, 이거, 축수고 볼게, 축수고 볼게, 축수고.
하나 아니야.
병신 새끼.
야, 나 방금 프레임 뭐야?
<laughs> 라스트 필러폰.
앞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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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들. 앞들, 거기 위에, 작은 바위.
간이 축복 주던가.
야, 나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오케이, let's go! 어?
어?
<laughs> 아니, 폭탄을 터널에 있는데 옆으로 가고.
펑 탈락.
다락 가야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해보자.
아니, 나 진짜 해보려고. 아, 오케이.
야, spawn, spawn, spawn!
야,
녹여.
야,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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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갔어, 2층 갔어.
1층으로 갔다.
야, 월샷 깔게 내가.
야, 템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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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퍼. 녹여봐, 녹여봐. 야, 템퍼 들어왔다, 템퍼 들어왔다. 한 마리 더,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템퍼 막았다.
야, 템퍼 하나 더.
템퍼 막았어, 템퍼 막았다.
자, 가니,
씨발, 나 자살했어.
했는데?
뭐야?
나 자살했어, 나 자살했어.
우리 런처 없어.
그럼 나가야 되겠대?
아니 이겨줘.
위에 막았어, 위에 막았어.
왜?
야, 나가도 돼, 나가도 돼. 나가봐. 한번 나가봐.
유진아, 내가 후팅해줄게.
아, 나가봐. 계단 쪽으로 나가봐.
나 왜 창현아?
아, 자, 간판 갈 수 있으면 가.
아니.
한수 사요나라.
제발.
오모 가능?
나 질주연타야. 먼저 가봐, 먼저 가봐.
오모 해줘, 오모만.
헤비 템포야. 얘네 한 명 뭐냐?
오씨.
야, 씨!
오. <laughs> 존나 무서웠어. 빨리 올라가봐. 나 실제 현타야.
야, 얘네, 야, 너네 네 마리인 거 생각해?
야, 하나 더 있다. 얘 밑에 템퍼?
나 알가.
씨발, 안 맞아.
<laughs> 장애 듀오야?
위험했다. <laughs>
그거 봐라, 네 마리야. 벤시 없어. 그냥 벽 붙어서 해도 돼. 안전하게.
템퍼 내가 쏠게, 템퍼 내가 쏠게.
알가 한 번만.
아, 아니, 씨발, 존나 못한다, 이 새끼.
딱 쏠걸. 미안. <laughs>
웃음 나와?
에바야.
미안해.
개오바야, 방금, 진짜.
어.
아니, 네 앞에만 보면 되는데 옆에 왜 자꾸 보는 거야? 헤비간인데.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야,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이게 봐도 되거든? 봐도 되는데 니 아니 좀 맞춰. 간이 폭 두 개 잘 막았잖아.
그래, 그 템퍼 내가
씨발, 니가 니 눈으로 봤잖아. <laughs> 씨발, 간이 잘 막아놓고 왜 그렇게 해.
못해. 나 사격 스폰.
나 있어.
나 자원지
나 바로 있어.
아, 우리 다 있어, 우리 다 있어.
몇 명인지 모르겠어, 이거. 사격 모른다. 아, 봤다, 봤다, 봤다.
큰 지붕 하나 있다. 큰 지붕 발샷.
야, 이거 하던가, 이거 하던가.
아, 실패다.
안 밀려, 이렇게.
얘 맵이야.
못 올라왔어. 이야.
야, 큰 지붕에서
하나, 필드.
옆쪽으로.
옆수.
맞아, 봤지. 나 밑에 중첩.
중첩이래. 창현이 모르는 것 같은데?
앞들 하나? 앞들 하나?
아, 씨발 왜 봐.
와우.
앞들 하나야?
이거 사격,
나 계속 올라갈게.
나이스. 칸이 올라갔다. 찔 거야, 이제.
잘 쳐봐.
간판 쪽으로, 간판 쪽으로, 간판 쪽으로.
앞판 쪽으로 찐다.
치마이치.
1층, 1층.
나 촉수 빠졌어. 한 마리 더 있다.
어, 하나 앞더라.
앞들, 앞들, 앞들.
나 촉수 없어.
플랭 지금 해줄게, 바로.
콜링 있어? 어.
1층 끌어볼게. 못 끌었고.
간이 폭 있나?
있어, 간이폭 있어. 오르두고 있어.
나이스.
뭐야?
라스트 앞들이었어.
아따, 쪘다. 작은 바위. 풀작 터널 입고 이제.
가는 척? 안 가.
와우.